다음은 우리 최태열 총장님으로부터 우리 정치개혁 부산연합 간담회의 취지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태열 총장님.
네, 반갑습니다. 저희 정치개혁 부산연합의 사무총장을 맡고 있는 최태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부산에서 그동안 지난 4.15 총선에 대해서 우파 진영이 승리하기 위해서 여러 단체들이 나름대로 힘을 썼습니다. 그러나 그 결과가 전국적인 규모로 보면은 우파 진영의 참패를 사실은 불러왔다는 데에서 모두들 사실상 실망하고 이 나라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다들 걱정이 많으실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떻든 영남 지구에서는 나름대로 선방을 했다고 보고요. 마치 6.25 전쟁에서 낙동강 전선을 지킨 것처럼 지금 우리 정치권도 우파 진영의 그 어떤 영향이 영남권으로 집결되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다시 힘을 모아서 2년 뒤에 대통령 선거에서 우파 진영의 승리를 가져와야만 우리 아이들의 미래가 보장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희들이 그동안 조금 총선 참패에 대한 실망감 때문에 조금은 좌절한 것도 있었습니다만 이대로 무너질 수는 없다는 생각으로 다시 힘을 모아서 시작해 봐야 되겠다고 생각합니다. 그 어떤 디딤돌이라 그럴까요? 마침 오거돈 시장이 낙마함을 계기로 해서 내년 4월 7일로 예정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있는 것이 참으로 어떻게 보면은 다행스럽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박원순 또 시장 그 서거로 인해서 어쨌든 또 이 판이 지방선거 판이 점점 커지고 있다는 걸 느낍니다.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이 2년 뒤에 대통령 선거에서 우파가 이기기 위한 그런 방향으로 힘이 모아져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단체에서는 그동안 부산의 여러 단체, 시민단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만 어쨌든 하나의 힘으로 모아서 통합을 하자는 뜻으로 지난 6월 26일에 통합총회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부산만이 아니라 지금 그 경남에서도 이런 움직임이 있고 전국적으로 시민단체 중심으로 이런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다는 걸 지금 느낍니다. 어쨌든 저희 부산의 시민단체에서는 이것을 계기로 뭔가 힘을 모으고 우파 국민들의 어떤 희망과 꿈을 다시 살리는 그런 계기로 삼아야 되겠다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그동안에 사실은 그 선거라는 것이 정치인들에 의해서 위에서 공천한 사람을 누군지도 잘 모르고 당만 보고 사실은 찍어왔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저희가 지난 그 국회의원 총선에서도 원래 목표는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하는 분들을 시민들이 공천해서 검증을 하고 그런 인물을 찍자라는 것이 원래 목표였습니다. 그러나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그렇게 되지는 못했죠. 그런데 이번에 부산시장 선거는 한 사람만 뽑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것이 가능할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누가 어떤 공천을 받고 당선되냐 하는 그것도 물론 결과도 중요하겠지만 시민들이 각성하고 정치의식이 보다 높아지는 그 과정이 훨씬 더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앞으로 계획은 한 달에 한 번 정도 내년 4월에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때까지 부산시장에 출마할 후보자들을 다 초청해서 그분들의 정견을 듣고 토론도 하고 이런 과정을 거치려 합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시민 대표라고 할 수 있는 분들의 의견을 모아서 그것을 하나의 팜플렛으로 작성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첫 번째입니다. 오늘 그 첫 번째 발표하실 분들이 부산 시민의 어떤 대표라고 생각하시고 바람직한 어떤 부산시장상, 부산의 발전상, 그리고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발전상과 어떻게 연계될 것인지 이런 데 대한 각자의 의견을 좀 제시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발표하실 분들의 의견을 저희는 다 모아서 책자로 만들 예정입니다. 각자가 원고를 작성해 주셔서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만 어쨌든 오늘 발표하시고 그 내용을 나름대로 요약해서 시장 출마할 분들에게도 저희 전달해 드리고, 그리고 우리 그 부산 시민들에게도 전달해 드림으로 해서 우리 부산 시민의 정치 수준을 보다 높이는 그런 계기로 삼고자 합니다. 나누어 준 그 황봉투 안에 보시면은 지난 6월 26일 날 저희 통합총회를 한 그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통합총회의 정관과 거기에 저희가 싱크탱크를 또 구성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싱크탱크와 저희 그 뜻에 동참하시고자 하는 분은 거기에 가입 원서에 좀 기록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그리고 저희 그 미래통합당의 그 입당 원서도 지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미래통합당의 현재 하는 모습을 보면은 너무나 마음에 안 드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만, 그러나 통합당을 떠나서 새로운 당을 만드는 것은 현실적으로 성공하기가 매우 어렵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산시장 선거를 계기로 미래통합당에 많은 애국 시민들이 가입을 해서 통합당을 변화시켜야 되겠다라고 저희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현재 부산에서 어떤 그 투표권을 가진 당원의 숫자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들었습니다. 부산의 수많은 시민들이 미래통합당의 투표권을 가진 당원으로 가입을 해서 통합당을 변화시키고 우리나라의 앞날도 변화시키는 그런 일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발표는 크게 우리 나 목사님 말씀하셨듯이 어떤 지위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한 개인으로서 그냥 발언하는 그런 기회라고 보시고 저희가 가나다 순으로 발표를 하도록 그렇게 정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유튜브 방송을 물론 기록으로 남겠습니다만 각 본인들이 제안하시는 내용들은 다 역사적 기록물로 다 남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저희가 팜플렛으로 정리를 해서 책자로 또 발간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앞으로 우리 아이들의 나중에 이 나라가 좌파 세상이 되지 않고 자유로운 나라가 가는데 이 첫 출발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좋은 의견들을 많이 좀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